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6장 16절부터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금식할 때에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 겉으로 꾸미는 자들, 위선자들, 이렇게 번역하면 더 좋았을 것을, 우리가 외식 가끔 해야죠. 밖에 나가서 밥도 먹으면 좋은데, 자, 그렇게 착각하지 않도록 겉으로 꾸미는 자들 아니면 위선자들, 이렇게 번역하는 것이 더 좋았을 것입니다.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 그들은 금식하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느니라. 이것도 마찬가지죠. 앞에서도 겉으로 꾸미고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렇게 경건한 척 하지 말라, 쇼하지 말라 이렇게 하셨는데 금식도 마찬가지입니다. 금식하는 것을 일부러 티를 내고 알리기 위해서 얼굴을 흉하게 해가지고 나는 금식 중이야, 이런 사람들이 있었던 모양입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사람들이 우와 저 사람 금식하네 한순간 그 금식의 모든 대가가 다 끝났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실 여지가 없이 세상에서 이미 다 해먹었다 이거지요. 너는 금식할 때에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이게 그렇게 기름 바르고 씻으란 얘기가 뭐냐면 금식하는 티를 내면서 사람에게 보이지 말라는 겁니다. 이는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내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하나님께 드리는 행위라면 하나님께서만 그것을 받으실 수 있도록 해야지 그걸 사람에게 쇼를 하고 드러내고 여기에다 목적을 두지 말라는 겁니다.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자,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전도서 말씀이 생각납니다. 전도서 5장 13절에 보면 옛날 개역 성경에서는 내가 해 아래서 한 가지 폐단되는 것을 보았으니 곧 가진 자에게 해되도록 지키는 것이다. 그걸 이제 개정개혁판 지금 우리가 보는 성경에서는 재물을 해가 되도록 소유하지 말라. 그렇게 재물을 해가 되도록 소유하는 것이 폐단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내가 가진 것 때문에 전전긍긍하면서 금고를 더 사야 되나 아니면 여기 예금할까 저기 예금할까 그것 때문에 밤을 새워가지고 시름시름 앓게 되는 이런 상황이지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이게 지금 부자 되지 말란 얘기가 아닙니다. 말씀을 듣고 진실하게 사는 여러분들이 부자가 되어서 진실하고 성실하고 하나님 믿는 사람들도 부자가 된다는 사례를 보여주십시오. 부자 되십시오. 그러나 부자 되는 것에 목숨 걸고 인생의 목적을 두지는 말라는 말씀입니다. 거기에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좀이 먹거나 녹이 슬거나, 이렇게 표현하면 더 쉬웠을 것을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 하느니라. 좀 먹거나 녹이 슬거나 아니면 도둑이 도둑질을 하거나. 그래서 이런 일들이 있기 때문에 세상의 어떤 손해를 보게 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세상 속에서 없어질 재물에 내 인생의 목적을 두지 말라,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교회에 다 갖다 바치란 얘기가 아닙니다. 교회에 전부 갖다 바치란 말이 아니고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라는 것은 내가 지향하는 바, 목적하는 바를 하나님 나라의 어떤 하나님 나라의 임재와 하나님 나라의 확장에 두라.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전도, 구제, 봉사, 가난한 사람을 도와주고 또 힘겨워하는 자에게 힘이 되어주고 이런 곳에 재물을 사용한다면 그것은 곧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는 일이 될 것입니다. 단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도록 그렇게 내가 오직 하나님만을 생각하며 하나님 나라만을 생각하며 나에게 주신 물질로 선을 행하는 것, 이것을 말합니다. 거기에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내가 아무도 모르게 가난한 사람을 돕고 내가 아무도 모르게 선교를 돕고 하는데 그걸 누가 도둑질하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재물을 쌓는 일이죠. 네 보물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아마 많은 교회들이 연말 연시에 예산안을 이렇게 또 처리를 했을 것입니다. 왜 그 일이 중요하느냐면 교회의 예산이 쓰이는 곳에서 그 예산의 크기가 바로 그 교회의 마음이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교회당 치장하는데 예산을 너무 많이 쓴다? 그럼 교회당에 그 마음이 있는 것이고, 전도와 구제와 봉사에 예산을 많이 쓴다라고 하면 그 교회는 그 보물이 전도와 구제와 예산에 있는 것이고 마음이 거기에 있다라고 볼 수 있죠. 물질을 어떻게 쓰느냐가 곧 우리의 마음과 시선이 어디로 향하는지를 보여주는 지표가 됩니다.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둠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가볍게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자, 이것이 오늘 결론이지요. 그래서 재물의 인생의 목적을 두고 살아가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의 마음씀이 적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재물을 동시에 섬길 수는 없죠. 어느 것 하나가 더 나에게 비중이 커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을 위해서 재물을 쓰는 것을 볼 때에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께 있다는 그 열매가 될 것입니다.